V-Ray 장면을 Corona render로 converting해서 렌더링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V-Ray로 세팅되어 있는 상태를 렌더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렌더링이 되는 장면입니다. Corona render가 설치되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Corona Converter를 추가하신 다음에 converting을 하시면 됩니다. 현재 V-Ray로 세팅되어 있는 상태에서 Corona renderer로 render로도 바꾸면서 그리고 모든 재질, lighting도 바꿀 수 있죠. Start Conversion을 클릭합니다. Converting이 완료되면 버튼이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창을 닫고 render 세팅 창을 열어보겠습니다. 장면이 코로나로 converting 되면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은 유리와 물 재질 이렇게 되는데, 코로나 재질에서 두 가지를 체크해 보아야 됩니다. 유리 재질을 보게 되면 장면에 사용한 유리 재질의 IOR이 999로 바뀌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 값을 1.6으로 수정해주는 과정, 이게 첫 번째 필요하고, 두 번째는 투명도에 해당하는 V-Ray에서는 fog multiplier, fog color 뭐 이런 거에 해당하는 건데, 이 distance 값을 지금 10으로 되어 있는 것을 값을 키워서 투명도를 조정해 주셔야 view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 정도의 투명도를 갖는 유리가 됩니다. 이 두 가지를 수정해 주시고 렌더링을 걸어 주시면 문제없이 될 것 같고, 이 distance를 좀 더 많이 주게 되면 좀 더 투명한 느낌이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컬러를 이용해서 fog multiplier가 가지고 있던 그 fog color, V-Ray의 fog color 느낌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색상에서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투명도를 제대로 수정해 주시고, 저희 장면에서는 물도 있기 때문에 물 재질도 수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물 재질 같은 경우도 역시 지금 IOR은 똑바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distance 부분이 지금 22로 되어 있는데 저희 이 장면의 물 깊이가 약 1800 정도 되기 때문에 저희는 1600 정도 투명도를 갖게끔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1600 정도 투명하게 되는데 이 값을 어느 정도 가면서 투명해질 건지 불투명해질 건지를 결정하고 보셔야 되죠. 1600까지는 투명해 보이기 때문에 약간 탁한 물을 만들겠다 그러면 700, 800 정도의 값을 주셔야 약간 탁한 상태의 물이 됩니다. 그리고 컬러도 역시 장면에 맞게 조정해 주는 게 필요하겠죠. 약간 탁한 녹색, 네, 이 정도를 저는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정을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이제 테스트 렌더링을 해볼 텐데 이 테스트 렌더링을 할 때 아무것도 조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렌더링을 걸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제 render 세팅에서 해줘야 될 게 또 하나 있습니다. 여기 V-Ray에서는 dome light를 사용했는데 코로나에서는 dome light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코로나에서는 render 세팅 부분에서 scene environment에서 Corona environment, 그리고 이 부분에 저희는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VRay HDRI 파일의 converting 상태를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코로나 같은 경우는 Corona bitmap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Corona bitmap을 열게 되면 여러분이 사용했던 HDRI 파일이 있는 그곳에서 여러분이 사용했던 HDRI 파일을 다시 불러오기 하시면 됩니다. 코로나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environment 모델이 spherical로 되어서 들어오는데 저희는 돔 형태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돔 형태의 옵션을 선택하시면 기존에 있던 그 형태 그대로 사용이 가능하고, 그 다음 offset 같은 경우도 좌우를 돌려서 확인해 볼 수도 있죠. 이렇게 회전을 시켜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spherical 형태로 전체의 구를 사용할 수도 있죠.
테스트 해보시면서 원하는 값을 찾으시면 되겠고, 여기서는 밝기가 약간씩 차이가 있는데 그 밝기에 대해서는 조정을 비트맵을 불러온 곳에서 다시 조정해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약간 다르죠? 밑에 보면 감마 값이 있기 때문에 이 감마 값을 사용하시거나 오픈하실 때 값을 조정해서 밝기를 원하는 밝기로 해서 OK 해서 가져오시면 되죠. 이렇게 된 HDRI 파일을 Corona environment에 instance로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기존의 environment에 있던 이 sky도 있었기 때문에 V-Ray exposure도 없애고 toon도 버리고 이 Corona sky도 역시 커팅해서 버리도록 할게요. 이 environment에 이 HDRI 파일을 넣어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environment 재질에서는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죠. 세팅이 다 됐기 때문에 렌더링을 일단 해보고 조정하도록 할게요. Corona render는 바로 이렇게 렌더링 되는 상태를 볼 수 있고, post 부분에서 지금 전체적으로 굉장히 밝은 상태로 보이기 때문에 exposure를 조정해서 맞출 수 있습니다. 저희는 마이너스 2.4 정도? 이렇게 조정해 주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2. 그리고 white balance를 조정하시면 전체적인 색감이 조정되는데 약 5200 정도 줘서 약간 푸른빛이 들어가게끔 하고, contrast도 3 정도, 채도를 올려주면 색감이 이렇게 나겠죠? 채도를 그렇게 많이 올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저희는 0.2 정도 올리고, 그 다음에 이 테두리 부분이나 뭐 이런 것들을 조정할 수도 있고 shadow 부분이나 하이라이트 부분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 값들은 이제 조정하시면서 원하는 값을 찾으시면 되겠고, 테두리 부분을 약간 어둡게 만들어서 시선이 바깥쪽으로 가지 않도록 하는 옵션도 있죠. 그리고 컬러 틴트를 이용해서 전체적인 색감을 약간 푸른빛으로 조정해 주거나 약간 노란빛, 이렇게 조정해 줄 수도 있죠. 전체적으로 따뜻하게 보이게 할 수도 있고 좀 더 현실감 있게 이렇게 보이게 할 수도 있죠.
현재는 기본적인 세팅을 이렇게 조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조정하면서 원하는 느낌을 찾을 수도 있고, region 명령으로 원하는 부분을 먼저 렌더링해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좀 더 이 안쪽 부분만 깨끗하게 렌더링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원하는 부분을 보고 수정을 또 할 수 있죠. 다시 한번 또 다른 부분을 보고 싶으면 이렇게 계속 플러스해서 볼 수 있고 필요 없는 부분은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모두 없어지면 전체 장면을 다시 렌더링하게 되죠. 그리고 LUT 파일을 사용할 수 있는데 이 LUT 파일은 lookup table이라는 파일로 카메라별로 약간씩 색감이 약간씩 다른데 그런 파일을 이용해서 마치 그 카메라로 보는 것처럼 렌더링을 할 수 있게끔 해줍니다. 이 옵션은 저희가 카메라 부분에서 LUT 부분에서 찾을 수 있고, 코로나 같은 경우는 파일을 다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원하는 느낌으로 키보드 화살표를 내리면서 조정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좋은 느낌이 있는, 그게 찾아지시면 그 파일을 사용하시면 되겠죠. 쭉 내려서 이 느낌이 괜찮네요. 이렇게 여기에 맞는 느낌을 사용하고, 또 이 값이 지금 100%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0.5 정도 해서 50%만 사용하면 이런 느낌이 만들어집니다. 기본적인 렌더링은 이제 이 정도고요. 멈추고 현재 5분 정도 렌더링한 이미지고, 카메라를 바꿔서 약간 멀리서 보도록 할게요. top에 보면은 지금 조명들이 있어요. 그래서 조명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조명들이 여러 개 있는데 이 조명들도 그룹을 풀어서 조명만 보이게 한 다음에 render 세팅창에서 코로나가 1.5 버전부터 추가한 lightmix라는 걸 사용하도록 할게요. 코로나에서 여러 가지 채널을 사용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 저희는 lightmix 먼저 추가해 주시고 Light Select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이 Light Select라는 거는 원하는 라이트들을 따로따로 렌더링하고 그걸 혼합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거고, lightmix는 그 라이트들을 혼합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죠. 두 개가 추가되고, Light Select에서는 먼저 태양을 추가하도록 할게요. 태양 선택하고 플러스 버튼, 그럼 태양이 추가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름을 sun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add에서 다시 light select를 추가하고 이번에는 environment를 추가하기 위해서 environment light 그리고 env라고 하겠습니다. 이런 과정으로 나머지 라이트들도 전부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라이트는 일단 왼쪽에 있는 라이트, 이 bridge light를 추가해 주고 플러스 bridge라고 할게요. 시뮬레이션을 어떻게 할 건가에 따라서 라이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다 따로따로 이렇게 해놓으시면 이제 on/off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여기 테이블, 그 다음에 스탠드형 라이트가 두 개가 있고 bed side에 있는 라이트가 이렇게 있고 바깥쪽에 있는 라이트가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도 라이트를 하나 만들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필요한 light select들을 세팅해서 추가합니다. 이렇게 모든 라이트가 추가된 상태입니다. 스크립트 중에 Corona light를 다 볼 수 있는 그런 스크립트가 있는데 이렇게 G2 Light Lister를 이용해서 Corona render에 사용했던 라이트들을 모두 on 시켜줍니다. 쭉 선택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다시 렌더링을 걸어서 lightmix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lement Active를 선택하신 다음에 Global Volume Material에 Corona Volume 재질을 넣어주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lighting에 의해서 fog가 만들어집니다. 그럼 거리값에 의한 표현들도 사실적인 느낌에 가까워지게 되죠. 이 분위기에 맞게 나머지 옵션을 다시 조정해주면 이런 느낌이 되겠죠. LUT 파일 때문에 색상이 많이 바뀌기 때문에 LUT 파일을 조정해서 원하는 느낌을 살짝 추가하는 게 주경에서는 좀 어울릴 것 같네요.
이렇게 렌더링이 되면 이제 lightmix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 lightmix 같은 경우는 지금 장면에 추가한 라이트들이 쭉 있는데 sunlight를 일단 없애면 굉장히 어두운 저녁이 되겠죠. Environment color도 역시 저녁에 해당하는 어두운 컬러를 만들어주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밝기를 이렇게 올려주면 전체적으로 약간 어두운 그런 밤 느낌이 되겠죠. 이렇게요. 나머지 라이트를 추가했던 걸 기억하면서 전체적으로 라이트 밝기를 밝게 해주겠습니다. 메인 라이트들은 3 정도를 주고 일반적인 건 1 정도를 주고 벽 쪽에 붙어있는 라이트는 0.5 정도를 주겠습니다. 벽 쪽에 붙어있는 것부터 이렇게 0.5를 주면 너무 붙어있으니까 타지 않게끔 해주면 될 것 같고, 메인 라이트들은 3 정도 혹은 4 정도를 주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싱크대에 있는 라이트, 천정에 있는 라이트는 4 정도를 주면 이렇게 밝게 나오게 되죠. 브릿지도 4 정도, 사이드도 4 정도. 뒤에 백라이트가 있는데 백라이트는 100 정도 줄까요? 저 뒷 정도? 그래서 이 값은 조정하는 걸로 하고, 또 뒤에 백라이트가 또 있는데 3 정도, 앞에 프론트에 양쪽으로 있는 라이트 4 정도 이렇게 밝아지죠. Living floor light도 3 정도, bedroom floor light도 3 정도, bed side light도 3 정도, 여기 천정 라이트도 4 정도 주면 이렇게 됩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이 만들어지면 테이블 라이트도 있었네요. 이 정도만 줄까요? 원하는 대로 조정을 할 수 있으니까 어떤 부분은 켜고 어떤 부분은 끌 수도 있죠. 그리고 뒤쪽에 있는 라이트는 이제 백라이트로 뒤쪽에 또 건물이 하나 있는데 그 라이트 느낌도 그렇고 뒤쪽에 나무가 너무 어둡게 나오면 건물이 좀 묻혀 보이기도 하니까 뒤쪽을 좀 더 밝게 해서 이렇게 보일 때 따뜻하게 보이게 하는 것도 연출인 것 같아서 이렇게 전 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조정해 볼 수 있고 또 색상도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침실 쪽 라이트 색상을 약간 노란색 계열로 이렇게 바꿔주면 전체적인 느낌이 바뀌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놓고 포스트에 가서는 exposure가 너무 어둡기 때문에 마이너스 1 정도를 주고 contrast나 또 화이트 밸런스를 이렇게 조정해서 약간 붉은 느낌을 만들고, LUT 같은 경우도 이 장면에 맞는 LUT를 선택한 다음에 값을 올려서 전체적인 느낌을 조정하면 이렇게 렌더링 하는 느낌 자체만으로도 lighting을 원하는 대로 주경하고 야경을 조정해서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코로나의 lightmix를 잘 활용하시면 인테리어든 익스테리어든 lighting을 원하는 대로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렌더링으로 여러 가지 이미지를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